자, 이거는 학생들이 이제 좌회전을 할 수 없다 이런 말을 잘 이해를 못 하던데, 지금 문제 의미는 이런 이야기예요. 자, 보세요. 뭐 이런 단적인 예를 들어봅시다. 여기 어떤 지점이 있고 여기 어떤 지점이 있어요. 이걸 A 지점이라 합시다. 여기 B 지점이 있고요. 여기는 C 지점이 있어요. 자, 그럼 봅시다. 이렇게 봅시다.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볼게요. 이렇게 하고 또 여기 지점이 있고 여기 지점이 또 해봅시다. 뭐 이렇게 한번 마음대로 한번 해봅시다. 이거 C 지점이었으니까 뭐 그냥 이거 뭐 굳이 없다 치고 이렇게 해봅시다. 이렇게 뭐 이렇게 마음대로 그려볼게요. 좀 복잡하지만 뭐 이렇게 그려볼까요? 뭐 또 점 찍고 이렇게 해볼까요? 이런 식으로 한 개 더 그려볼까요? 이렇게 좀 이상한가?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럼 시작 문제 뜻이 뭐냐면 이 출발점 A, B, C, D, E, F가 있다 봅시다. 여기 아무 데서나 여기 도착하는 경우수를 구해봅시다. 최단거리로. 거꾸로 갈 수는 없는 거야. 그럼 어떻게 구할래요? 다 셀래요? 한 가지, 두 가지 이런 식으로? 그게 아니지. 이 지점에 도착하는 경우수는 두 가지겠죠. 이게 푸는 거지. 그러니까 직전 직 두 가지, 여기 몇 가지? 세 가지. 그럼 여기 도착하는 경우는 여기 도착하는 경우를 구했다는 말은 그 직전에 도착하는 경우의 수를 더하겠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이거 두 개 더하면 다섯 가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 도착을 해서 일로 가는 경우랑 여기 도착해서 일로 가는 경우를 더할 거다 뜻인 거야. 그럼 여기 도착한 경우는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다섯 가지겠죠. 여기 도착하는 건 두 가지니까 결국 여기를 도착한다는 말은 직전 지점 여기서 오는 경우의 수의 누적을 더한다. 그럼 여기 도착한다는 말은 직전 경우에 오는 경우 수를 더한다 이 뜻인 거야. 그럼 답은 12가지로 간단하게 풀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문제를 내봅시다. 문제에서 만약에 이 길이 끊겨 있다고 해봅시다. 그럼 어떻게 풀 거냐 이거야. 그럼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까지 도착하는 경우는 두 가지, 여기는 세 가지, 여기도 다섯 가지가 맞다. 여기도 두 가지인데 여기를 도착하는 경우는 직전 경우에서 오는 두 가지를 더해서 다섯 가지. 여기를 도착하는 경우는 직전 경우를 더해야 되는데 이 직전이 막혀 있으니까 다섯 가지를 더할 수가 없지. 그럼 얘만 더해서 두 가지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일곱 가지 이렇게 되잖아요. 자, 그럼 생각해 봅시다. A에서 B로 가는데 P 지점과 Q 지점에서는 좌회전을 할 수 없는 최단거리로 가자는 거야. 최단거리라는 게 뭔 말이냐면 이 길을 갈 때 오른쪽 방향과 위로는 갈 수 있다. 이거지. 방향성이. 어디서든 그렇다는 거야. 여기도 마찬가지라는 거지. 아무 데서나 다 그렇다는 거야. 그런데 좌회전이 아니라 왼쪽 지점으로 가든가 밑으로 내려가는 행위는 용납될 수 없다는 거야. 최단거리니까. 돌아갈 수가 없다는 거지. 자, 그럼 시작해 봅시다. 여기 도착하는 경우는 다 따져봅시다. 이제 한 가지, 한 가지. 여기 도착하는 경우도 직전이 여기니까 한 가지. 여기 도착하는 경우도 직전이 여기니까 한 가지. 여기 도착하는 경우도 직전이 여기니까 한 가지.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여기는 직전이 여기랑 여기니까 두 개를 누적한다. 이런 거랑 똑같은 말이에요. 그럼 여기 도착하는 경우는 직전과 직전이니까 세 가지. 여기는 직전과 직전의 누적이니까 네 가지, 다섯 가지. 여기도 한 가지, 여기는 세 가지. 자, 여기 다섯 가지가 맞아요. 틀린 게 아니야. 자, 근데 문제는 뭐냐? 여기를 적을 때예요. 왜냐? 좌회전을 할 수 없다. 자, 이 길로, 이게 사거리잖아, 사거리. 이런 사거리가 있는 거야, 사거리. 사거리. 근데 여기서 좌회전을 할 수 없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이거를 용납하지 않는다 뜻인 거야. 이게 왼쪽으로 가는 거지. 지금 위로 가는 거래. 위로 가는데 진입 방향이 이런 쪽이니까 이게 좌회전이 안 된다는 거야. 만약에 진입 방향이 이쪽이었으면 이게 안 되는 거지. 그지? 그럼 생각해보자. 지금 이쪽에 진입할 때 이쪽 방향과 이쪽 방향으로 진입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쪽 방향으로 진입하면 직진은 되는 거야. 근데 이 좌회전이 안 된다는 거지. 밑에서 올라오면 밑에서 올라와서 직진을 할 수 있는데 올라와서 왼쪽으로 갈 수는 없다는 거야. 근데 어차피 왼쪽 갈 리는 없어. 그럼 결국 이 지점에서 좌회전이 안 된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가는 경로가 용납이 되지 않습니다 라는 뜻이야. 그것만 조심하면 돼. 자, 그럼 봅시다. 여기 도착하는 경로가 세 가지, 세 가지가 돼서 세 가지, 세 가지니까 여섯 가지가 맞아요. 근데 여기 도착한 경로를 네 가지, 여섯 가지를 더해서 10가지로 적으면 안 돼. 왜? 여기 도착하는 경로 중에 이 경로가 용납이 안 되는 거야. 이렇게 가는 게 안 되니까. 이렇게 가는 게 안 돼. 그러니까 여섯 가지가 아니야. 이 경로에서 올라오는 경우가. 그게 아니라 용납되는 경로는 얘밖에 없다고요. 그러니까 이 네 가지하고 이 세 가지를 더해야 되는 거야.
이 6가지 중에 얘는 성립할 수가 없는 거라고. 여기 7가지를 적어야 돼요. <clears throat> 그럼 여긴 또 마찬가지로 이거 두 개를 더하면 되니까 12가 되는 거죠. 그럼 해봅시다. 여긴 1이고 여기 다 이건 알잖아요. 그럼 여기는 도착하는 경우가 4가지가 되고 여기 도착하는 경로는 어떻게 되느냐? 이건 이거 두 개를 더한 게 맞아요. 아니 약간 이거 용납이 안 된다며. 그거는 이 경로가 용납이 안 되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이렇게 가는 경로가 안 된다는 거야. 이해되지? 그러니까 여기 도착할 때는 어차피 이 경로는 의미가 없거든. 얘밖에 없으니까. 근데 너도 직진이고 너도 우회전이기 때문에 좌회전이랑 관계가 없어. 이 길이랑 관계가 없어. 여기 도착하는 데는. 그러니까 순수하게 이 직전과 이 직전을 더하면 되는 거야. 그럼 여기 몇 가지? 17가지. 여기 두 개 더하면 29가지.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여기도 5가지가 맞아요. 근데 문제는 여긴 거야. 여기 도착할 때 직전과 직전을 더해서 15로 적으면 안 된다고. 왜? 여기 도착할 때 좌회전이 안 된다 했으므로 이 경로가 용납이 안 돼. 그러면 직진밖에 안 되니까 여기 도착할 수 있는 경로는 한 가지와 10가지가 되는 11가지가 되는 거예요. 이게 이해가 됩니까? 이거는 된다고. 이거는 이 5가지 중에서 한 가지는 되고 네 가지는 안 된다는 거야. 여긴 28가지가 되고 이거 두 개 더하면 57이 되는 거죠. 이거 두 개 더하면 6가지가 되고 7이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거 6가지 적으면 되는 거야. 왜? 이렇게랑 이렇게는 되니까. 한 가지도 되고 네 가지도 되니까 이거랑 더해서 6가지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거 두 개 더해서 17이 되고 이거 두 개 더해서 24가 되고 이거 두 개 더해서 45가 되고 이거 두 개 더해서 102가 되죠. 자, 이거는 이거 두 개를 더했으니까 69가 되나? 이거 두 개 더했으니까 171이 되는 거죠. 잘 이해가 되겠어요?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이거 처리하는 방법을 알겠나? 여기 중요한 게 뭐냐면 바로 이 지점 7가지 하고 이 지점에 있는 11가지입니다. 다시 잘 생각해 보세요. 좌회전이 되지 않는다. 이 길이 용납되지 않는다. 그럼 이쪽 방향밖에 성립하지 않는다는 거야. 여기 7가지가 왜 7가지냐 알겠나? 이쪽 길은 성립하고 이쪽 길이 성립을 해서 4가지, 6가지를 더하는 것이 아니고 6가지 중에서도 구성이 얘하고 얘가 있는데 이렇게랑 이렇게가 6가지인데 3가지, 3가지니까 이거는 용납되지 않으니까 너를 배제하고 3가지와 4가지를 더해서 7가지다 이거지. 하지만 여기 10가지는 관계가 없어. 이 길에서. 얘가 용납 안 되는 거지 나머지는 다 된단 말이야. 이 3가지도 되고요. 이 3가지도 됩니다. 그래서 6가지 다 되는 거예요.